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댓글 음식 먹방입니다.
먹방 먹방.
이게 바로 뭐냐, 여러분들의 댓글로만 이루어진 먹방입니다.
Yes! 감사합니다.
와우.
참여 감사해요.
댓글 어 진짜 많이 달아줬어.
오늘의 주제는 바로 김하영 인싸둥이의 댓글 랜덤 소스 데시벨 먹방입니다.
야호!
랜덤 소스.
뭐지?
랜덤 소스와 데시벨 먹방의 콜라보레이션입니다.
해결하고.
네. 이 게임의 룰은 앞에 있는 음식에 룰렛으로 랜덤 소스를 뽑고 뿌려서 먹을 때 육십 데시벨을 넘기면 안 되는 겁니다. 네,
아하.
와우.
다들 조심하셔야 돼요.
어떤 소스길래?
네.
아하.
일 분 안에 앞에 있는 음식을 다 먹어야 되고요. 다섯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육십 데시벨을 넘긴다! 그럼 바로 위에서 뿅 맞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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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하.
난 안 넘겨, 안 넘겨.
내려가고요. 그리고 인싸가족의 데시벨 먹방의 국룰이죠. 바로 얼낙. 여러분 아시죠? 얼낙 들어갑니다.
연락 안 당해.
인싸! 첫 번째 음식은요, 바로 상리 인싸 중에 댓글처럼 탕후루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탕후루 나 한 번도 안
상리 고마워, 탕후루.
네.
먹어봤어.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이긴 사람이 소스를 뽑도록 할게요. 가위바위보! 오, 아빠 일 등 가위바위보!
아하.
오, 봉두 삼 등!
자, 롤레 롤레 롤레. 오늘 몇 개예요 이거?
총 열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열 개. 내가 먼저 돌린다.
고추냉이 고추냉이
간다.
고추냉이,
고추냉이 고추냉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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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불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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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닭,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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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탕후루에 고추냉이.
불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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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닭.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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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개서.
그래서
그쵸, 아, 좀 소소해.
어.
아, 재미없어.
봉자 돌려볼게요.
돌려봐.
고추냉이 고추.
제발 고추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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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냉이. 자, 간절하면 간절하면 마음이 받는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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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냉이 고추냉이 고추냉이. 아! 고추냉이.
맞아? 아니지.
고추냉이.
고추냉이 고추냉이 고추냉이.
고추냉이 맞아요. 고추냉이.
와, 이렇게 간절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니까요.
어허.
와, 당했다.
좋았어. 재민 하나 뽑았네. 재민 뽑았어.
자, 여기서 제일 잘 어울리는 건 초콜릿 소스.
불닭, 불닭, 불닭.
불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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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닭.
아, 으, 썩, 썩겠다, 썩겠어.
으 아유 아유 아유.
갑니다.
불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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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닭
간절하면 이루어진다. 간절하면 이루어진다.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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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고추냉이.
나이스, 나만 먹을 수 없지.
아, 자자.
드레싱, 드레싱.
아니죠. 바로 먹어볼게요. 인싸. 자, 아빠 일단 소스를 뿌리세요. 탕후루?
오, 오,
이렇게 되면 돼?
에이, 조금 더 해야지.
조금 더.
두 줄은 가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그럼 그럼.
아유, 이 맛, 이 맛있는 걸.
맛있겠다, 맛있겠다.
흐르지 않게요.
이, 일. 아,
탈락.
어, 딸.
어후.
어우, 맛있겠다.
아, 아.
고추냉이. 다 뿌린 것처럼.
그래.
어, 와우.
와.
좋은 생각하자. 이건 초밥이다, 초밥.
녹차 소스 같아, 녹차 소스.
어, 이건 녹차다. 좋은 생각만 하겠습니다.
이거 먹어야 되겠지. 간다. 그만.
다음 나 차례야. <laughs> 너무 무서워.
봉두야, 준비됐지?
준비됐어. 고추냉이 따위 나에겐 그냥 녹차 아이스크림이다.
여기 많이 뿌릴 필요 없어. 여기다 뿌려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오오, 상남자다, 상남자.
자, 다 뿌렸어.
뭐야? 아, 상남자네.
에헤, 에헤. 왜 이래 이거? 어, 끝에가 제일 얇어. 자, 오, 사, 삼, 이, 일, 출발!
오, 일 분 동안 먹었네.
오, 오, 오.
오.
아, 야, 제일 잘 먹었어.
인사. 왜 이런.
왜 이래?
나 귀여워.
그래.
땡땡이 밤땡이.
어.
아빠는 슬픈 사람.
그림 그리는 게 머리도 뭐 안 좋은 영향력을 끼치나? 오케이, 오케이. 두 번째 라운드의 음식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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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준 인싸 등의 댓글!
와.
저런 떡볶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어떤 떡볶이, 어떤 떡볶이인데, 어떤 떡볶이?
떡볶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떡볶이 하면 뭐예요, 여러분? 바로 엽떡!
아, 엽떡 let's party.
이겼다!
엽떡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 엽떡의 룰은요, 앞에 큰 엽떡의 그릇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이 안에 있는 떡볶이, 어묵, 중국 당면, 소세지, 이걸 네 개를 건져요.
어? 어? 어?
어.
아하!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나, 랜덤 소스 나오는 걸 뿌려서 먹어야 되는데 먹는 순간부터 바로 시간을 잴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아, 시간 그땐 재고.
네, 이제 소스 가위바위보 하셔야죠.
자, 가위바위보!
야,
가위바위보. 아하, 이등.
자, 잠깐만. 떡볶이는 무슨 소스가 어울릴까요?
그래, 고추냉이다.
치즈, 치즈.
안 어울리는 게 뭐가 안 어울릴까?
치즈, 치즈 바로 갈게요, 여러분.
치즈 초콜릿 소스, 차라리 초콜릿 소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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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어울리는 거, 안 어울리는 거, 안 어울리는 거.
쳤어, 쳤어. 고추냉이만 아니면 돼.
머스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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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스타드.
고추냉이만 아니면 됩니다.
드레싱 소스?
아니, 맛있을 수 있어 이거.
아우,
이거 좀 애매하다.
샐러드에 들어간 드레싱 소스.
아니, 맛있어.
아우, 이상할 것 같은데.
Oh my god.
자, 간다. 난 뭐가 나올까?
요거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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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트 좋다.
아유, 요거트, 어, 이거 아유, 이거 이거 찝찝할 것 같아. 고추냉이.
아까 맵찔이지?
아이야.
공동 요플레 가야지.
시즌.
아빠 이거 썩을 것 같은데?
아우, 그러니까 레몬즙, 레몬즙.
레몬, 레몬, 공도 레몬 못 먹는 게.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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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
레몬즙.
아, 아시죠? 인싸.
자, 이거 이겁니다, 이거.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우와. 자,
아, 유유.
드레싱 하지.
드레싱, 드레싱, 드레싱. 자,
부족한 만큼 뿌릴게요.
네.
와우.
아하. 움직이지, 움직이지. 자, 준비됐지? 고! 끝!
아, 나 떡볶이 놓쳐가지고. 아.
아, 이상한 이 오묘한 냄새가 나.
되게 맛없어.
잠깐만. 잠깐만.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이게 무슨 얘기야?
너무 데코레이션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감싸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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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들 잘못했어, 제발.
어, 끝까지. 좋다.
아, 안, 안 나가시네.
이, 일, 시작!
끝, 끝, 끝!
깨워봐, 깨워봐.
선수, 선수, 선수 먹어, 선수 먹어.
너무 맛있대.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 너무 신났어.
중국 탕후루 Let's do it.
봉두야, 너 일 분 안에 먹을 수 있니?
맛있겠다.
봉두 안 들려, 아빠. 봉두 안 들려.
맛있겠다.
너가 먹을 맛이 더러워, 그거.
봉두야, 너 일 분 안에 먹어야 된다니까?
아이, 다 먹어.
그쵸, 그만해. 넌 안 되겠어.
생겼지?
자, 여기에 빠질 수가 없죠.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봉두가 좋아하는 레몬 소스를.
어, 야, 그거는, 야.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음, 상쾌한 냄새.
음, 상큼한 냄새.
자, 땡!
끝! 끝! 야, 봉두야, 맛이 어떠냐, 레몬즙 떡볶이?
잘 먹는다, 잘 먹어.
아우, 시원해. 하지마, 나 참아냈어.
맛있어?
이만큼 먹었어.
얼. 인싸. <laughs> 아, 봉두 얼굴 봐.
야, 빼곡하다, 빼곡해 아주.
고개 나올 것 같아, 아빠 못 살아.
귀여워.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제일 잘했죠?
네, 또 보고 싶은 먹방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우리 인싸가족이 뭐 먹어줄게요.
자, 뭐든지 뭐든지 다 적어, 다 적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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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줄게요, 먹어줄게요.
적어주세요. <laughs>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알람 설정.
꼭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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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그럼 인싸둥이들 안녕!
안녕.
안녕!